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 진짜 말도 안 되는 단돈 만원대의 암, 수술비 플랜에 대해서 이 모든 게 만원의 행복으로 가입이 가능한 보험 상품에 대해서 저 보험왕이 지금 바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건강검진 전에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험료 달랑 고작 겨우 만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 얼른 들어오셔서 저 보험왕과 함께 라이브 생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자, 어, 주말 잘 보내셨나요? 내일 다시 월요일인데요. 어, 저 보험왕도 토요일날 일요일날 잘 보냈고요. 또 오늘 좋은 영상을 우리 구독자, 시청자, 또 동주업계에 일하고 계신 우리 설계사분들을 위해서 저 보험왕과 좋은 정보, 꿀팁 많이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릴게요. 어, 아, 깜짝 놀랐네요. 어, 누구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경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얼른 들어오시고요. 오늘은 건강검진, 이제는 십일월달, 십이월달 건강검진 시즌이 돌아왔잖아요. 저 보험왕도 올해 뭐 하반기 때 팔월달, 구월달에 건강검진 받았는데요. 일단은 많은 이제 직장에서 일하신 분들 시간 관계상 일단 건강검진 못 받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십일월달, 십이월달 건강검진 시즌이 다가왔잖아요. 건강검진 받고 나서 다들 아시겠지만 보험 가입하기 여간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뭐 고혈압이든 당뇨든 우리 건강한 분이라도 조금이나마 위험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뭐 혈압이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 가지 의심 증상이 있잖아요. 이럴 때 나중에 삼 개월이나 혹은 재검사를 받으면 일 년 이후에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건강검진 받고 나서는 뭐 그때 버스가 지나간 다음에 손 흔들어봤자 의미가 없잖아요. 똑같이 역시 똑같이 저 보험왕이 얘기한 대로 그 전에 미리 미리 준비를 하시라는 겁니다. 자, 새싹보리님 반갑습니다. 네, 건강체인 거죠? 네, 건강체로 보험가입이 가능한데요. 암보험이랑 수술비 보험이랑 단돈 이만 원, 삼만 원 아니에요. 단돈 만원의 행복, 만원으로 이 모든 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저 보험왕 건강검진 받기 전에 면책 감액기가 없는 수술비 보험. 혹 요즘에는 또 대장이나 위 내시경 거의 뭐 선택이 아닌 필수로 많이 하잖아요. 특히 대장 같은 경우는 정말로 용종이 많이 발견이 되고 또 내시경으로 인해서 제거하는 경우가 매우 많이 발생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험왕, 위내시경, 대나, 대장내시경, 뭐 여성분들은 뭐 갑상선, 아니면 유방섬유선종, 작은 근종, 난종, 부인과 질병 쪽, 남성분들도 거의 다 폴립이나 용종 제거 시에 모두 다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수술비 보험과 플러스 알파로 암 진단 시 무려 얼마예요? 이천만 원 진단금이 파워풀하게 나온 이 모든 게 모아 모아 모아서 보험료 얼마라고요? 단돈 만원, 만원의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 모든 게 만원이기 때문에 저 보험왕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일단은 이 내용이 어떤 건지 저 보험왕과 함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신지님 안녕하세요. 만원대 가입이 가능한 거죠? 맞습니다. 만원대로 이 모든 게 가입이 가능하고요. 저 보험왕이 몇 세부터 가입이 가능한가요? 새싹보리님, 일단은 이 보험은요, 일단은 성인보험이기 때문에 십오 세 이후로 모든 사람들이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 보험왕 이 내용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많이 많이 얻어가실 바랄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휘리르 뿅. 자, 일단은 이 만원대 그냥 깔끔하고 이 한 장으로 그냥 게임 끝이에요. 네, 일단은 만원대에 간 특화 플랜, 왼쪽에는요 오십 세 남성, 여성분은 만 천육백오십 원, 만원에 이 모든 게 가입이 가능하고요. 특히 왼쪽에 보면 특이한 점이 있어요. 지방간 진단 시에 오십만 원 지급이 되고요. 국내 최초로 지방간 진단 시에 보험이 나오는 진단비 보험은 여태까지 없었어요. 해봤자 암보험이나 아니면 뇌혈관, 허혈성, 아니면 수술했을 때 수술비가 나오는 보험밖에 없는데요. 그런데 지방간 진단 시에 오십만 원 지급이 되고요. 그 밑에는 간 농양 진단 시에 이백만 원, 중간에 간 섬유증 일단은 오백만 원, 간 변병증 진단비가 오백만 원 진단비가 나오고요. 여기서 좀 더 심각하게 됐다 그러면은 말기 간경화로 넘어갔을 때에는 무려 오천삼백만 원, 말기 간경화 진단비에서 오천만 원, 간질환 수술비에서 이백만 원, 간절제 수술비에서 백만 원, 요렇게 해서 이 모든 게 만 원으로, 만 원 초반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만 원대의 대장용종 제거 플랜도 있어요. 사십 세 남성 기준으로 보험료가 만 사백팔십 원이고요. 여성은 얼마죠? 단돈 만 원으로 정말 수술비 끝판왕 플랜. 보험료가 이보다 더 저렴할 수가 없고, 이 부분 외에도 일단은 보장 내용과 한도도 매우 많이 많이 가입이 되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하고 있고요. 어, 대장, 거-, 아니, 그 건강검진 받기 전에 정말 아주 저렴하게 가입을 하셔라. 이 보험의 가장 특색은 뭐냐면요, 국내 최초로, 어, 대장용종이나 아니면은 대장용종 검사를 했어요. 위내시경 검사를 했는데 대-, 국내 모든 수술비 보험은요, 대장용종이 한 개 있든 두 개 있든 다섯 개 있든 수술 회당 보장이 되기 때문에 다섯 개 한 번에 제거했다 할지라도 수술비 보험에서 한 번밖에 지급이 안 된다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 보험은 뭐냐면요, 한 개 제거 시에는 무려 오십오만 원 지급이 되고요. 또 두 개 제거 시에는 플러스 오만 원 추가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육십만 원. 그 다음에 세 개, 세 거, 세 개 제거했을 때는 또 오만 원 붙어서 육십오만 원. 네, 그 다음 네 개는 칠십만 원, 다섯 개는 칠십오만 원, 여섯 개는 팔십만 원. 요런 식으로 오만 원씩 계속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대장용종 제거도 횟수, 개수에 따라서 보장이 되는 국내 최초의 대장용종 수술비 보험이 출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오른쪽으로 넘어갈게요. 만원대의 위대간 진단비 플랜도 있어요. 우리가 어, 대한민국 사람 일 위가 뭐예요? 위암이나 식도, 식도암, 그 대장암이 정말 많이 발생이 되잖아요. 이천만 원 넣어드릴 거고요. 대장암, 소장암, 항문암도 이천만 원, 간암, 담낭, 담도, 그 다음에 췌장암도 이천만 원. 이 모든 걸 넣어도요. 왼쪽에 있던 지방간 진단비나 간농양, 간섬유증, 간경화, 말기 간경화, 아니면 위암, 식도암, 대장암, 간, 간암, 담도암, 췌장암, 아니면 대장용종 제거했을 때 오십오만 원, 육십만 원, 육십오만 원 이렇게 모든 걸 넣어도 단돈 만 원으로 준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스타벅스 커피 아메리카노 한두 잔만 안 마시면 이 모든 걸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나의 소중한 소화기 질환 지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비갱신하면 보험료가 비싸겠죠. 이십 년 날 이십 년 만기로 납입 면제요. 네, 그리고 최저보험료가 만 원이기 때문에 연령층에 따라 간단하게 보험료는 바뀔 수가 있지만 보험료 이만 원 이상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좀 나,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 세, 오십 세 기준으로는 만 원대에 아주 저렴하게 가입이 되다 보니까 저 보험왕 추천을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소화, 소화계 일단 어떤 내용인지 저 보험왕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만원대로 암진단비, 대장 용종 제거, 갑상선 진단비 모두 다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일 번, 일단은 지방간 오십만 원 진단비가 나오고요. 또 지방간 팔십 아이유 엘은 이제 이십만 원, 그 다음에 이백 이하 이상은 삼십만 원 지급이 된다. 두 번째, 위 십이지장 양성 폴립 진단비도 삼십만 원 지급이 되고요. 세 번째, 대장 폴립 진단비, 수술을 안 하고 진단만 받았다 할지라도 삼십만 원. 그 다음 네 번째는 대장 용종 제거 시에는 일단 오십오만 원, 그, 그 다음에 두 개 제거 시에는 육십만 원이에요. 이거 잘못했네요. 육십만 원. 네, 육십만 원. 그 다음에 다섯 거, 다섯 개 제거 시에는 칠십오만 원. 그래서 한 번 제거할 때마다 오만 원씩 증가가 돼서 대장 개수에 따라서 국내 최초로 진단비 보험이 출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게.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혹시 모르게, 어, 건강검진 한 번도 안 받았는데 정말 운이 없고 재수 없어서 암 진단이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경우 최저 백만 원부터 최대 이천만 원까지, 특히 위, 식도, 대장, 소장, 항문, 간암, 담도, 담낭, 췌장암 진단 시에 이천만 원까지 진단비를 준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사이에 가장 많이 걸리는 우리 갑상선 저하증 그리고 항진증 진단비도 일단은 백만 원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 모든 거, 수술비랑 그다음에 지방간, 그다음에 갑상선 저하증, 항진증, 암 진단 시에 이천만 원, 그리고 대장 용종 시에도 이렇게 한 개는 오십오만 원, 두 개는 육십만 원, 세 개는 육십오만 원, 네 개는 칠십만 원, 다섯 개는 무려 칠십오만 원씩, 오만 원씩 증가가 돼서 플러스 알파로 진단비가 나오는 보험이라는 겁니다. 자, 자, 그러면 샘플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이십 년 날 이십 년 만기 갱신형이고요. 사십 세 여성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여기서부터는 암 진단비예요. 암 진단비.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암 진단비이기 때문에 위암, 식도암, 대장암, 소장암, 항문암, 간암, 담낭암, 그 다음에 담도암, 췌장암 진단 시에 얼마라고 나왔죠? 이천만 원씩, 어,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밑에 보면 지방간 대상질병관리 지원비라고 해서 일단은 지방간 진단 시에도 이렇게 합산해서 오천만 원까지 지급이 되고요. 그거 외에도, 어, 대장, 양성종양, 특정 폴립 진단비나 위시자, 위십이지장, 소화계통, 양성종양, 폴립, 그 다음 대장 용종 제거 시에 요렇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특히 갑상선 쪽으로 기능 저하증이나 한직증에도, 항진증 진단 시에도 무려 백만 원, 그리고 질병수술비, 모든 질병에 대해서 이십만 원 보장되는 금액이 이렇게 금액이 크다는 겁니다. 자, 일단은 어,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 좀 잘릴 수도 있는데요. 밑에 잘렸네요. 네, 육십 세 기준도 있는데, 자, 사십 세 기준으로 여성 기준으로는 만 천삼백이십 원, 그리고 남성 같은 경우는 만 삼천삼백팔십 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오십 세 여성 기준 같은 경우는 만 육천오백십 원, 남성 같은 경우는 이만 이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밑에는 지금 카카오 플러스 저 보험왕, 어, 저 뭐랄까 카톡 실시간 연락처 때문에 안 보이시는데, 어, 제가 구두상 설명을 드릴 테니까 기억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육십 세 여성 같은 경우는 이만 천이백삼십 원 나오고요. 남성 같은 경우는 삼만 삼천백칠십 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암 진단 시 이천만 원, 지방간, 갑상선 저하증, 항진증, 그리고 일단은 대장 용종 제거했을 때 이 모든 걸 가져갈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상품의 결론적인 특정, 어, 특징은 뭐냐면요. 일단은 최소 보험료가 만 원이기 때문에 가성비 만 원, 정말 가성비가 끝판왕이다. 만 원 넣고 암 진단 시에 이천만 원, 대장 용종 시에 어, 제거 말고 진단 시에, 그리고 갑상선 저하증, 항진증, 지방간 진단 시에도 오십만 원, 요렇게 진단비가 나오는 거는 거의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간, 대장 용종, 갑상선 원하는 선택 특약을 넣을 수가 있고요. 세 번째로는 진단받은 담보는 소멸되고 최저 만원, 만원 안 된 상태도 유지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 외에도 암 일만 원대로 일단은 암 진단 시 최대 이천만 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고, 소화기에 암 진단비가 분류돼서 따로따로 보장이 된다는 겁니다. 대장암 진단받았어요. 이천만 원 받고요. 나중에 위암 걸렸어요. 또 이천만 원 받고, 나중에 담낭암 걸렸어요. 또 이천만 원 받고, 이렇게 따박따박따박 각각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게 매우 큰 장점이라는 겁니다. 자, 구십 일이 지나면 암 진단비는 백 퍼센트예요. 국내 모든 보험사는 아실 거예요. 구십 일 지나면 오십 퍼센트밖에 보장이 안 돼요. 근데 이 M사 같은 경우는 구십 일만 지나면 백 퍼센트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천만 원, 구십일 일째부터 진단 시에 이천만 원씩 통 크게 따로따로, 우리, 어, 갑기경제에 유사암보험에 있잖아요. 갑상선 진단받으면 나머지 세 개 살아있고, 그 다음에 기타 피부암 걸리면 또 나머지 살아있잖아요. 역시 여기 보시면 간암이나 아니면은 네, 여기 보시면 간암이나 위암이나 십이장이나 대장암이나 담도, 항문암 요런 게 각각 각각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최초 일 회로 나가고 없어지는 게 아니고요. 각각 부위마다 이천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게 매우 큰 장점이다. 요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런 분들도 매우 특색이 있어가지고 정말 많은 사람들 가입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준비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사십 세 여성 기준으로 저 보험왕 다시 한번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위암이나 식도암 진단 시에 이천만 원 나가고, 대장암, 소장암, 항문암 진단 시에 또 이천만 원 나가고요. 간암, 담낭암, 기타 담도, 암 및 췌장암 진단 시에도 이천만 원. 예를 들어서 내가 췌장암 진단받았다 이천만 원 없어지고요. 나중에 대장암 걸렸다 또 이천만 원, 간암 걸렸다 이천만 원, 위암 걸렸다 이천만 원, 식도암 걸렸다 이천만 원, 각각각 이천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지방간 진단 시에도 이렇게 이십만 원, 뭐 삼십만 원, 어, 오십만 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대장, 양성종양 특정 폴립 진단비나 위 십이 장 양성종양 폴립, 대장 용종 제거 시 이렇게 해서 각각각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갑상선 저하증 항진증에도 일단은 백만 원씩, 모든 질병에 따라서 이십만 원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만 천삼백이십구 원으로 대장 대장, 그 다음에 암, 그 다음에 용종 제거, 위 십이지장, 갑상선, 저하증, 한지증, 그 다음에 질병수술비, 이 모든 걸 건강검진 받기 전에 가입을 하시면 수술비 같은 경우는 감액 면책기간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정말 만원대로 아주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물론 사십 세 기준이니까 오십 세, 육십 세는 보험료가 좀 비쌀 수는 있어요. 그렇게 저렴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보면 오십 대는 만 육천 원, 어, 육십 대는 이만 천 원이에요. 여성분들은. 남성은 사십 대는 만 삼천 원, 오십 대는 어, 이만 이천 원, 육십 대는 거의 삼만 원 초반. 요렇게 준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 보험왕, 어, 많은 분들 추천해드리고 또 가입 견적을, 어, 뽑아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할 수 있어님, 어, 썸네일 보고 들어왔어요. 아, 그러세요? 얼른 들어오시고요. 일단 밤 늦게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곰돌이푸님 안녕하세요. 보험왕님, 지금 보험도 유병자도 있나요? 요 보험은 표준형 보험인데요. 일단은 암 쪽이랑 용종 쪽만 들어가기 때문에 가입하는 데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고혈압, 당뇨 다 가입이 가능해요. 새우와 거북이님, 만원대인가요? 진짜 저렴하네요. 건강검진 받기 전에 가입하면 좋겠네요. 그 전에 미리 가입하시면 암은 구십 일 지나서 백 퍼센트 나와요. 오십 퍼센트가 아니고요. 그리고 일단은 수술비 같은 경우는 가입 즉시 면책 감액 기한이 없기 때문에 가성비 좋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박경환님, 용종 제거 오래됐는데 가능한 거죠? 오래 했는데, 오래 했으면은 올해는 이제 부담보로 가입이 되고요. 한 이, 삼 년 정도 좀 지나야 될 것 같아요. 네, 가입은 돼요. 근데 부담보로 가입이 됩니다. 자, 어, 새싹보리님, 이십 년 날 이십 년 만기 갱신형인가요? 네, 갱신형입니다. 네, 그래서 갱신형으로 준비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영수님, 가성비 좋은 상품은 어찌 이리도 잘 찾으시는 거예요? 저 보험왕, 그런 상품들은 저 보험왕이 눈을 크게 부릅떠서 또 입맛에 맞게끔 쏙쏙 좋은 구성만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머스크님 안녕하세요. 몇 세까지 가입이 가능하죠? 칠십오 세까지 가입이 가능하다. 자, 머스크님 안녕하세요. 어, 말씀드렸고, 영수님, 이십 년 갱신이어도 만원이면 진짜 저렴한 것 같습니다. 이십 년간 만원 내고요. 이십 년 후에 보험료 많이 올라가면 그때 해지해도 되잖아요. 만원 그렇게 부담이 없다는 거죠. 오만 원, 십만 원이면 부담이 되고 당연히 갱신형 별로 추천을 안 해드리는데요. 오, 뭐 정말 이십 년 동안 만 원이면 매우 저렴하니까 본전 이상 뽑을 수가 있다. 만 원 내고 재수없어서 진짜 암진나고 해서 이천만 원 받아봐요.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일단은 용종 제거 시에도 지방간, 갑상선 저하증 항진증에도 백만 원. 자, 만 원 내고요. 갑상선 저하증 항진증, 어, 백만 원 받았어요. 그럼 만 원 대비 백 배 수익률이잖아요. 그러면은 백, 백 개월 동안 납입을 해야 되는 걸 미리 한 번에 받았기 때문에 매우 매우 좋다는 겁니다.
자, 세사포리님 간, 대장, 위, 대간 어, 세 가지 만 원이라, 만 원이란 거죠. 맞습니다. 아주 가성비 좋게 가입을 할 수가 있다. 자, 납득이님, 한 개당 오만 원 주는 건가요? 종양은 한 번 발견되고 지속적으로 나오던 거 하던데, 음, 가격도 저렴하고 보장도 괜찮고 일석삼조의 혜택이 있습니다. 왜냐? 보험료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보장도 괜찮고 또 매 회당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새싹보리님, 유병자도 있으면 좋을 텐데, 어, 일단은 암 쪽만 관련해 있어서 유병자 어떤 질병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저한테 오픈해 주세요. 하지만 대장 용종, 웬만한 수술, 고혈압, 당뇨 있어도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병자 유병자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납득이님, 사십 세, 사십 세가 되니 건강검진이 무서워집니다. 저도 근데 몇 달 전에 받았는데요. 그리 쫄 필요 없습니다. 저도 그 전에 건강검진 받기 전에 심장도 아프고 막 그랬는데 건강검진 받으니까 멀쩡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미리미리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 같습니다. 제임스님, 흔히 걸리는 질병으로 알차게 구성했네요. 견적 좀 알아봐 주세요. 보험왕님. 네, 정말 저렴하게 구성이 가능합니다. 네. 어, 샤넬보이님, 폴립 진단도 있고 수술비도 들어가는 거죠? 네, 진단도 받아도 나오고요. 수술에도 똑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새싹보리님, 건강체는 불업, 유병자는 이런 게 없는지요? 네, 유병자는 없지만 그래도 유병자 웬만한 질병은 거의 다 인수가 되기 때문에 유병자라고 낙심하지 마시고 미리 연락 주시면 저 보험왕이 추천해드리고 가입을 시켜드릴게요. 네, 이하나님 가입하고 싶네요. 그럼 빨리 연락 주세요. 위로 저 보험왕이 견적 뽑아 드리겠습니다. 네, 케이유아이알 더블유이아이알 레이님, 자, 엄청 저렴하네요. 은근 구성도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삼십 대는 만 원 이하라는 거죠. 네, 만 원 이하인데 최저보험료가 만 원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담보 조금 넣어가지고 만 원에, 만 원에 맞춰드릴게요. 이하나님 가입하고 싶은데 어디 보험사인가요? M사입니다. M사. 걱정되는 M사. 새싹보리님 질병수술비 일 년에 한 번 보장인가요? 네, 일단은 매 회당은 아닙니다. 자, 김정훈님, 만 원 정도면 가입해보고 싶네요. 할아버지가 대장암으로 돌아가셨어요. 아, 그러면 미리 준비하셔야죠. 네, 새싹보리님 고혈압, 고지혈 약 먹고 있어요. 네, 가입, 표준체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암이나 아니면 이런 거에 대장용종이나 밀접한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하나님 가입하고 싶네요. 네, 위에 보시면, 어, 보험왕, 네이버 카페, 틱톡, 아니면 채널 추가, 아니면 여기 보면 제 휴대폰 번호 있으니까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 보험왕 만원의 행복, 만원으로 건강검진 받기 전 혹은 건강검진 받고 나서도 가입은 되는데 조금이라도 의심소견 있으면 또 고지위반이다 또 여러가지, 어, 불합리하게 작용이 될 수 있으니까 내일이다 아니면은 그 전에 건강검진 받는다 뭐든지 미리 미리 준비하셔서 만원의 행복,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커피 두 잔 안 마시고 이 보험 가입하셔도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내일 오전에도 저, 저 보험왕 알차고 좋은 정보 정말 많이 있으니까 어린이 보험, 이제 한디죠. 한디, 한화랑 디비 손해보험 콜라보로 또 만들었고요. 또 대장, 어, 우리 내자, 내시경 해가지고 대장 용종 제거 시에 수술비 세 개 가입하면 삼사백만 원 나올 수 있는 수술비 혼합 중복 가입, 그리고 또 건강검진 받기 전에 요런 쪽으로 많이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저 보험왕 채널, 어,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 말씀 드릴게요. 김정우님, 어, 약간 당뇨가 있는데 가입이 가능한 거죠? 약간 가능합니다. 진단받으셨나요? 아니면은 뭐 약 복용하시나요? 뭐 진단받아도 가입이 되고요. 약만 복용 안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어, 일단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분 정도 했는데, 어, 저 보험왕 초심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자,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 감사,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